지난해 시월이죠. 한인 고등학생이 학교에서 점심시간에 새치기를 한 백인 학생과 주먹다짐이 벌어졌습니다. 당국의 소홀한 초기 수사로 재판까지 이어지는 상황이 벌어졌고 한인 학생에게 점점 더 불리하게 재판이 진행되어질 예정이었습니다. 이때 불우한 가정 환경에서 자란 한인 고등학생에게 무료 변론을 제공하며 발벗고 나선 법무법인이 있었습니다. TKC 초대석, 오늘은 한인 사회에 크고 작은 이슈가 있을 때마다 발벗고 나서는 법무법인 김앤배 김봉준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먼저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어, 그 항상 그 한인 사회 작고 그다음에 크고 이런 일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많은 한인 동포들을 도와주시고 계신데요. 그 간단하게 나와주셨으니까 김앤배 회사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김앤배는 로펌이고요. 저희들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 저희 로펌은 한 창립된 지가 십 년 정도 됐고, 지금 현재 변호사가 열한 분 정도 계시고, 아, 변호사 중에서 저, 제가 이제 김앤배의 김봉준 변호사, 배는 이제 배문경변호사, 우리 두 명의 파트너와 한 아홉 명 정도의 associate, 즉 고용 변호사님들이 계신데, 배문경 변호사님 많은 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의 파트너이자 또 부인이세요. 부인님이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같이 저희들이 그 여기 사무실을 운영한 지가 한 거의 십 년 되고, 아, 나름대로 오피스는 포트리에 있고 메인 오피스, 이건 이제 맨해튼에 조그마한 satellite office가 있어서 아, 상법 또 상법 소송 전문 쪽으로 하고 있는 로펌입니다.
네, 상법이나 소송 전문으로.
예.
예. 그러면 그 지금 변, 많은 변호사들이 사무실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어, 맡은 분야가 상법이나 약간 그 부동산 그쪽, 그쪽 부분만 거의 집중적으로 하시는 겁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변호사 한 분이 이제 의사라고 생각을 하면은 많은 전문 쪽으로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 다행히 저희들은 이제 변호사의 규모가 좀 있기 때문에 상법, 상법 소송이 저희들의 전문이지만, 아, 부동산 또한 뭐 경범죄, 그러니까 criminal 쪽 같은 쪽, 그 다음에 또 이 뭐 famaily law, 뭐 divorce 이런 것들도 한 두세 명의 변호사들이 핸들을 하고 계세요.
일단 벌써 이천일 년도부터 시작해서 지금 십 년이나 시간이 흘러서 얼마나 많은 사건들을 이렇게 담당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이렇게 잠깐 말씀, 그 제가 오프닝 때 잠깐 얘기를 했는데, 어, 일단 김앤배, 이 법무법인 김앤배 회사가 정말 이슈가 됐던 사건이 있었죠.
음.
우리 그 한인 고등학생, 아, 뭐 시청자분들은 아까 제가 앞에서 얘기했을 때 대충 누구일 거라고 예상을 다 하셨겠지만 안동성 군, 그죠?
그 잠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참 큰 사건으로 번져갈 수 있는 거를 이렇게 도와주시는 바람에 정말 어떻게 보면 지- 좋게 진행이 되었었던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약간 그 기사, 그 이제 그 사건을 취재를 좀 했었기 때문에 대충 내용을 알고 있지만 지금 현재 어떤 상황까지 진행이 된 것이고 그때 어땠는지, 그 사건을 맡았을 때 어땠는지 좀 이렇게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안동성 군 케이스는 학교에서 전화가 와서 저희들한테 좀 도와줄 수 있느냐. 물론 <laughs> 페이는 없을 것이다. 학생이기 때문에. 음. 간단한 생각으로 저희들이 이 케이스를 시작을 했는데 이게 뭐 모든 분들이 생각했듯이 학교에서 학생이 뭐 다툼이 일어나 봤자 뭐 얼만큼이겠냐 생각을 했는데 이게 그게 아니더라고요.
점점 사건이 커지는 거죠.
음, 아니 맨 처음에 저희들이 받았을 적의 사건을 보니까 이게 한 대 주먹질로 끝난 사건이 검사와 경찰, 팰리세이드 파크 검사와 경찰이 차지한 것이 aggravated assault였어요. 그러니까 대폭력인데 그 폭력에 대해서 만약에 그대로 발전을 했다고 하면은 십 년까지 징역을 칠 수 있는 그런 아주 심각한 내용의 그 차지가 들어가 있었어요. 모든 거를 체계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거는 한국 학생이고 저쪽은 한국 학생 아닌 상황에서 이걸 했을 적에 너무 이게 심각하게 이것을 진행을 시키지 않았느냐. 이 미국 detective가 시작을 하기 전에는 한국 경찰이 이 맨 처음에 complaint 받았는데 한국 경찰은 이거를 굉장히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생각을 했어요. 갑자기 미국 경찰이 이거를 봤더니만 이 케이스가 aggravated assault로 밝게 된 거예요. 그래서 모든 분들이 뭐 자기 상상에 맡겨서 이게 어떻게 돌아갔는지는 모르지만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을 적에 저희들이 좀 심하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제 자, 자녀가 학교에 가서 얻어맞고 왔다면 마음 편한 부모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절대 이게 뭐 그 안동성 군이 잘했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것을 제가 해야 된다는 말이 아니고 우리 자녀가 싸움을 할 때마다 우리는 소송을 해가지고 왈라왈라 해서 우리가 이겨야 된다는 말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정당성은 가치는 소송이 돼야 되고 그리고 페어하고 또 그 정부에서 일하시는 분들, 검사, 판사, 또 거기에 대한 모든 municipality에 있으시는 분들이 이 모든 상황을 봤을 적에 이거는 한 아이와 아이의 싸움이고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이렇게까지 해야 되느냐라는 것에서 제가 이, 이 케이스를 들었을 적에 이 그런 면에서 봤을 적에 이게 말이 안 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마 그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한인 동포분들도 그 사건을 접했을 때, 얘기를 들었을 때, 음.
음.
그러니까 방금 변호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페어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아마 앞장서서 이렇게 참석을 하고 신경을 써주시고 하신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게 뭐, 아, 우리 한인 동포사회에서 잘못을 했는데, 아, 그렇구나, 이게 아니라, 어, 이건 너무 말이 안 되는데? 음. 약간 그런 마음들이 다 있었던 것 같아요.
Incident 하나를 통해서 저는 느낀 것이, 질문은 하셨지만 저는 느낀 것이, 아, 역시 한국 사람이라는 것은 좀 특이한 사람들이다. 이 한국이란 단어 말 중에서 정의란 단어는 영어로 정이란 단어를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저도 뭐 영어를 조금 하는데, 그리고 한국 사람은 우리라는 단어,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 우리 집 이라는 단어를 자기라는 말하고 똑같이 공통되게 쓰는 사람은 또 한국 사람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보면 굉장히 유니크한 레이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여기에 같이 뭉쳐서 일을 할 적에 뭔가를 좀 할 수가 있다라는 생각에서 어, 저희들이 이번에 많은 걸 깨달은 것 같아요. 안동성 군한테도 좀 많은 베네핏가 갖고 또 주변에 오신 분들도 뭉클뭉클하게 많은 걸 느끼셨지만 김앤배에 있는 저희 모든 직원들과 저와 또 배문경 변호사도 이번을 통해서 역시 한국 사람들은 피가 참 진하다라는 것을 다시 느꼈습니다.
지나다. 네. 또 이 김앤배 회사가 참 법무법인인데요. 지난 그 벌써 육 년째를 맞이한 그 지난 십일월 십팔일에 있었던 기금 모금 행사. 사실 그, 그 법인 회사가 좀 이렇게 하는 거 좀 힘들잖아요. 근데 그렇게 육 년째나 해오시고 계세요. 그 왜 그렇게 계속 그렇게 앞장서서 하시는 건지.
One of my best friend. 내가 제일 좋은 친구 하나도 상당히 좀 유니크한 individual이에요. 그 친구분이 옛날에 고아원에서 사셨던 분인데 그분이 제가 이제 벌써 삼십 년 된 친구인데 여기 new jersey에 계시는 분인데 지금 이 텔레비를 보고 계시면 누군지 알 분인데 <laughs> 네, 그분이 저한테 제가 이제 사무실을 만드니까 이천일 년에 와서 자기가 이제 옛날에 있었던 고아원을 예, 그 도네이션을 하는데 음. 나도 좀 해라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나는 지금 오피스를 금방 열고 돈도 없고 할 여유가 없다라고 말을 했는데 한 몇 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저희 규모가 조금 커지다 보니까 이제 크리스마스 파티라는 거 하게 되잖아요. 망년에.
맞아요.
망년을 하는데 야, 우리만 그 뭐, 그, 그 레스토랑에 가서 뭐 마시고 좀 먹고 그다음에 하는 것이 좀 너무 허무하다라는 생각이 나서 그렇게 하는 대신 우리가 좀 그 fundraising을 해보자. 그래서 이 사람들을 좀 초대해가지고 원하시는 분들한테 좀 이렇게 도네이션을 받아서 그거를 고아원에다가 우리가 좀 보내주자. 일 년에 한 번이라도 한 것이 육 년 전이었었어요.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한 이백 명이 넘으신 분들이 참석하셨고, 그다음에 저희들이 이번에 레이즈한 돈이 만 불이 넘어요. 이 돈을 가지고 저희들은 이때까지 저희들이 했던 천사원이라는 곳에 저희들이 돈을 보낼 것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보낼 것이고, 오십 퍼센트는 이 해켄색의 쉘터 어시스트라고 하는 학대된 여성과 학대된 가족 멤버들, 특히 애들이죠. 그러니까 네 살, 다섯 살, 불쌍한 애들 많아요. 그런데 이제 어디 갈 데가 없는 애들이 나와서 있는 곳을 집도 좀 마련해주고 정신적인 서포트 해주고 뭐 트레이닝도 해주는 그곳에 저희들이 도네이션을 작년부터 했는데 이번에도 아마 계속 오십 퍼센트 나갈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 지금 현재 육 년째를 맞이하고 있는 기금 모금 행사도 음. 앞으로도 쭉 계속 하실 마음이 있으신 거죠?
특히 아이들 쪽과 관련된 것들을. 그래서 했는데 뭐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만 불 이상이 모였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천십이 년에 김앤배 파운데이션을 만들고 그다음에 그거를 통해서 많은 분들한테 이제 어, 관련을 하게 trustee에 대한 것들을 하게 하시고 그것으로서 뭐 아시다시피 케이에이씨에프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모금하는 한 번 행사에 모금하는 돈이 백만 불 정도가 되거든요.
하셔야겠네요. <laughs> 네. 네, 그렇죠.
근데 뭐 저희들이 그거는 안 될 것 같고, 그러나 앞으로 이십 년 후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근데 거기 케이에이씨에프가 좋은 일들하고 저희들하고는 조금 좀 달라요. 저희들은 좀 애들과 또한 이 좀 속속히 모여서 들어가는 곳에 좀 집중을 하려고 하니까.
음. 저 커뮤니티 단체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약간 비영리 단체들이나 이런 쪽 단체들에게 많이 기부를 하죠.
음. 네, 도와주는 거예요.
네, 도와주고.
그러니까 도와주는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케이에이씨에프고 저희들은 직접 이렇게 찾아내가지고 grassroots 같이 찾아내가지고 이렇게 속속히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하여튼 실현은 이천십이 년 일월부터 저희들이 하기로 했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럼 이제 이천십이 년 되면은 정말 바쁘시겠어요. 법무법인으로서 법조계에도 신경을 쓰셔야 되고 또 어, 제도 펀드로서 재단에도 신경을 써야 되고 어쨌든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는 김앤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초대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도 한인 동포사회에 많이 힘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한인 동포사회에서는 크고 작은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개인이나 단체에게 불합리적이거나 억울한 경우들이 많이 생기죠. 하지만 이렇게 법조계나 여러 분야의 전문인들이 그럴 때마다 발벗고 나서준다면 더욱더 한인 동포들이 이 타향에서 힘차고 당당하게 지낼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TKC 초대석의 박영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